안녕하세요. 클라리넷 연주자 남윤준입니다. 오늘 영상은 복식호흡과 악기 불 때 호흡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밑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호흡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실게요. 제 채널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이제 클라리넷을 취미로 즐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여러분들은 악기 할 때 복식호흡을 써야 한다고 한 번씩은 이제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복식호흡이 뭔지 아시나요? 가슴이 들리지 않게 뭐 배로 호흡하는 거, 뭐 횡격막을 밑으로 낮춰서 배의 근육을 이용하여 호흡하는 거, 다 맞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복식호흡을 왜 써야 하는지도 혹시 아시나요? 소리가 뜨지 않게 가라앉히기 위해서, 뭐 소리가 떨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또 뭐 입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그럼 복식호흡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선생님들마다 이 종류가 너무 많아요. 자, 아랫배에다가 뭐 힘을 주고 불라고 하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뭐 명치 밑쪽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뒤에 허리 쪽을 이제 사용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자, 이렇게 음, 복식호흡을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말할 때 아, 이렇게 배에다가 힘주고 얘기하시나요? 아니죠. 그냥 편하게 말씀하시죠. 자, 악기 부는 것도 똑같아요. 일단 편하게 소리가 나야 합니다. 저는 편하게 소리가 나는 상태에서 호흡의 무게중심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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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춰주는 게 가장 이상적인 이제 복식호흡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복식호흡을 이제 인위적으로 갑자기 빡 하게 되면은 몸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그러면서 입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고, 그러다 보면 이제 마우스피스를 또 깨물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악기를 불 때 뭔가 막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경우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소리를 멀리 내려고, 더 멀리 보내려고 이제 배에다가 힘을 줬더니 오히려 뒤쪽으로 좀 더 먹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배에다가 힘을 딱 주고 불었더니 소리가 갑자기 거칠어지고 뭔가 텅긴도 거칠어지고 딱딱해지는 느낌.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는데요. 이런 증상들을 겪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복식호흡을 써야 된다는 생각 대신에 부드럽고 편한 호흡으로 소리가 잘 나는 지점을 찾는 방법을 추천해 드립니다. 호흡의 움직임이 이렇게 좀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나간다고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 굉장히 많은 호흡을 한 것도 아니에요. 적당한 양의 호흡으로 호흡이 유연하게 이제 들어왔다가 나가면서 소리가 잘 나는 지점을 찾아주셔야 합니다. 아까 복식호흡을 왜 써야 하는지에서 살펴봤듯이 이제 굉장히 장점들이 많아요. 하지만 순서가 소리가 일단 편하게 나는 상태에서 복식호흡을 써야지 더 도움이 되는데, 순서가 반대로 소리가 편하게 나지 않은 상태에서 인위적으로 호흡이 복식호흡을 하려고 하시면은 오히려 더 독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꼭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악기 하실 때 자꾸 입으로 숨을 안 쉬고 코로만 숨을 쉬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코로 만약에 숨을 쉬게 되면은 문제가 호흡이 일단 깊게 들어오지 않고 상체 쪽에 힘이 계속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코로는 절대 숨을 쉬지 않고 입으로만. 자, 연습할 때 꼭 한 번씩 체크를 해보세요. 내가 지금 코로 숨을 쉬고 있는지 입으로 숨을 쉬고 있는지. 그래서 코로 숨을 쉬고 계신다면은 코로 숨 쉬는 게 아니라 입으로 계속 숨을 쉬시려고 노력해 주셔야 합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이렇게 클라리넷 호흡법에 대해서 배워보셨는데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